AN의 공차가 0이 아니다. 세 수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. 일단 AN은 등차 수열이에요. 일단 AN은 등차 수열이니까 제가 첫째 항을 A라고 하고 공차를 D라고 하면 A3은 A 플러스 2D죠. A5는 A 플러스 4D입니다. 그 다음에 A8은 A 플러스 7D예요. 맞지? 근데 이 세 숫자를 나열했을 때 다시 등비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등비 중항을 만족해야 되지. 가운데 거 제곱이 양옆의 곱과 같아야 됩니다. 이건 그냥 패턴이 정해진 문제라고 했죠. 세 숫자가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루면 가운데 거 제곱이 양옆의 곱과 같다. 그럼 이거 이용하면 A랑 D의 관계식이 나올 것 같아. 자, 여기서 A제곱이랑 여기서 A제곱은 없지. 전개할 필요가 없고 2차항은 안 쓰겠습니다. 그럼 8AD 플러스 16D 제곱이 좌변이고 여기도 A제곱은 쓸 필요가 없고요. 7AD, 2AD 더했으니까 9AD 14D의 제곱 뭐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얘 1로 넘기면 2D 제곱은 자, AD가 될 거고 문제에 분명히 써있지. 공차 D는 0이 아니다. 자, A는 2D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A가 2D면 이 세수가 A에다 2D 집어넣으면 4D, 6D, 9D. 세 숫자는 문자 하나로 표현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. 표현할 필요도 없네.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로그 루트 2에 이렇게 되죠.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이겁니다, 지금. 그럼 A31은 첫째 항에 공차 30번 더한 거고 A63은 62번 더한 거예요. 근데 제가 앞에서 A랑 D의 관계식을 얻어냈으니 A 자리에 2D 집어넣으면 이거 32D고 64D죠. 그럼 D는 약분이 될 거고 2분의 1이지. 자, 루트 2는 2의 2분의 1제곱이고 D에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. 2분의 1이니까. 자, 이거 분모로 나가고 마이너스 1 분자로 나가면 마이너스 2겠지. 마이너스 2. 2번에 있습니다. 2번에. 답에 1번이라고 써 있어. 답이 글로.